안녕하세요, 가이기어입니다. 오늘은 로지텍 k 삼백팔십 모델의 어, 사용 후기입니다. 우선 장점 및 특징을 살펴보자면은 어, 가장 큰 특징은 멀티 페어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대 세 대까지 기기가 연결이 가능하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키에다가 어, 기기들을 할당을 해서 쉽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기기 간 전환에 걸리는 시간은 한 이, 삼 초 정도면은 예, 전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맥과 윈도우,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어, 에이에이에이 건전지가 두 개가 들어가고요. 어, 이 년 전에, 어, 구매할 때 넣은 건전지를 아직까지 쓰고 있으니까, 어, 배터리는 상당히 오래 간다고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키보드를 누르는 키감은, 어, 직접 타건해 보시는 게 제일 좋겠지만, 어, 구형 맥 이천십오 년 이전 모델들의 이 키보드의 키감과 예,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로지텍 쪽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여기는 약간 딸깍딸깍 거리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하고요. 다음은 단점입니다. 크기가 작은 편이라서 휴대하기에, 어, 유리한 점은 있습니다. 어, 일반 풀 사이즈 키보드와 비교를 하자면, 어, 조금 과장을 해서 일반 키보드는 이렇게 치는 느낌이라면은 로지텍 같은 경우는 크기가 작다 보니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치는 느낌? 네. 실제 비교를 해보면은 네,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딱 풀 사이즈 키보드의 이 키들에 배치된 요 크기에 딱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 버튼들이 다 차지하고 있는 반면에 여기서는 이쪽에 테두리라든가 버튼들의 하나하나 크기가 조금 작다 보니 이쪽이 이렇게 치는 느낌에 반해서 얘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손가락을 이렇게 치는 것과 이렇게 치는 것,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로지텍 k 삼백팔십 블루투스 키보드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들을 이야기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